안녕, 아디예요. 오늘은 전자 언니랑 함께 할 거예요. 우리 주인이는 눈치가 참 없어요. 흥치뿡. 이 정도 하면 좀 나가주지. 개로 살기 서러워요. 더 불쌍하게 보여야 해요. 아련미 플러스 10. 이런 뭔가 눈치챈 것 같아요. 나쁜 말. 쟤네는 오늘도 방구석에서 TV만 봐요. 개로 살기 참 힘들어요.
아디? 뭐하고 있어?
뒷담장. 몰래 간식을 숨기다 걸렸어요. 아니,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뭘 찍고 그래. 안녕, 피오나예요. 날 구하러 와줄 멋진 개 없나요? 오늘은 목도리 도마뱀 컨셉이에요.